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오늘은 보안정보통신에서 판매하고 있는 보조배터리형 카메라, 보조배터리 형태를 띠고 있는 카메라의 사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연속으로 약 한 15시간 촬영이 가능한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여기에 이제 저희가 보낼 때는 캡을 띄우는 상태인데 보여주기 위해서 캡을 벗겨놓은 상태입니다. 나갈 때는 여기 위에가 보이지 않게 캡으로 덮어서 나가게 되고요. 캡을 한번 보게 되면 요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걸 저희가 띄어서 자리에 보이지 않게 렌즈를 이렇게 딱 해서 감춰서 이런 상태로 이제 붙여 나가게 되겠습니다. 현재는 이제 띄워놓고 말씀드리기 편하게 띄워놨습니다. 자, 전원 버튼입니다. 볼 때, 자, 이렇게 놓고 한번 볼까요? 좌측으로. 예, 전원 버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5핀 있죠? 5핀 케이블. 요거는 녹화 영상을 컴퓨터에 연결할 때 연결하는 그 케이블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저 동봉된 케이블이 있어요. 자, 동봉된 케이블이 5핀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물론 저희가 나갈 때 아답터도 나가게 됩니다. 예, 아답터 여기가 있겠죠. 충전할 때는 여 단자는 위에 카메라 렌즈가 있는 부분에 단자는 충전 단자가 아닙니다. 예, 요거는 컴퓨터에 연결한 단자고요. 충전하실 때는 밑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USB 5핀 전원 스위치. 여기에 이 케이블을 꽂고요. 케이블을 꽂고 한번 꽂아 볼까요? 자, 꽂고서 반대편을 동봉된 저희가 제공한 아답터 요거만 사용하셔야 돼요. 스마트폰 충전기 사용하면 바로 고전압으로 해서 화재가 발생할 수 있고 고장납니다. 수리가 안 됩니다. 저희가 동봉한 아답터, 요 아답터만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꽂아서 전기에 꽂고 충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부분 단자가 충전 단자입니다. 밑에 부분 요 모양인데 여기죠. 예. 여기에 충전할 때는 여기에 꽂고요. 자, 녹화된 영상을 컴퓨터로 볼 때는 아까 말씀드렸죠. 밑에 부분은 충전 단자 쪽이에요. 충전 꽂을 때 여기다 꽂고 충전하시는 거고, 그럼 램프가 깜빡이면서 충전이 다 되면 4개까지 다 켜집니다. 그럼 다 충전이 다 된 거예요. 빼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녹화된 영상을 보실 때는 이제 위에 5핀 있죠. 여기에다가 이 케이블을 꽂아서, 예, 꽂습니다. 꽂아서 요 단자를 요 부분을 컴퓨터 앞에 전면에 꽂아서 영상을 보시고 삭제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부분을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볼까요? 자, 전원 버튼이 되겠고, 자, 전원 버튼, 그 다음에 데이터, 영상 데이터를 컴퓨터로 연결해서 보는 단자, 5핀 단자, 그 다음에 여기가 메모리 카드가 들어 있습니다. 메모리 카드 들어있죠. 그리고 두 개의 램프가 있습니다. 이게 적외선 램프예요. 깜깜한 밤에 촬영할 때 촬영할 수 있게 밝혀주는 적외선 IR 램프가 두 개 있고요. 렌즈가 되겠습니다. 렌즈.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 위에 조그마한 게 있어요. 버튼 안에 이제 보이는데 이게 리셋 버튼입니다. 리셋. 모든 것이 불이 켜지지 않고 꺼지지 않고 작동이 안 될 때는 뾰족한 걸로 이렇게 살짝 깔딱 누르면 전원이 꺼지면서 리셋이 되면서 작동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다 이제 기능은 설명을 해드렸고요. 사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 저희가 보내드린 아답터 외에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아답터, 저희가 보낸 아답터만 충전하셔야 됩니다. 다른 아답터 사용하시면 고장나서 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작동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전원 버튼이죠. 전원 버튼을 설명서에 되어 있어요. 전원 버튼을 2초간 누르면 이라고 설명서 되어 있죠. 자, 제가 이 영상을 혹시 보시면서도 설명서를 옆에 놓고 보시면 이해가 빠를 겁니다. 자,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전원 버튼을 2초간 하나, 둘 하면, 자, 빨간 램프가, 빨간 불이 들어오죠. 그죠? 예. 작동 램프가 들어온 거예요. 지금 전원이 켜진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대기 상태가 되겠죠. 이 상태에서 다시 전원을 끄시려면 길게 5초간 누르고 있습니다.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 그럼 불이 몇 번? 5번 깜빡이고 꺼집니다. 자, 전원이 끈 겁니다. 자, 전원 킬 때는 2초, 끌 때는 계속 누르고 있으면 램프가 5번 깜빡이 꺼지면서 전원이 꺼지는 거예요. 예, 전원 껐다 켰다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전원을 어떻게 하죠? 약 2초간 누르라고 했죠? 자, 누르고 하나, 둘. 자, 램프가 켜졌죠? 깜빡이면서 대기 상태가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 스탠바이 대기 상태에서 동영상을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영상도 똑같습니다. 설명서 옆에 2초간 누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전원 버튼을 동영상 촬영하는 겁니다. 자, 2초간 누릅니다. 누르고 하나, 둘, 손을 띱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그렇죠? 세 번 깜빡이고 현재 동영상이 촬영되는 겁니다. 아, 이걸 잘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전원 버튼을 어떻게 해요? 누르고 하나, 둘, 마음으로 쉬어도 됩니다. 너무 오랫동안 누르시면 안 돼요. 누르고 다시 지금 촬영 중인데 다시 멈춰 보겠습니다. 잠시 멈추는 거 똑같이 2초간 누르면 됩니다. 누르고 하나, 둘, 손 뗍니다. 자, 불 들어왔죠? 일시 정지된 거예요. 촬영하다가 지금 일시 정지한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촬영해 볼까요? 이 버튼 누르는 걸 놓치면, 틀리면 마음적으로 그냥 하나, 둘 이렇게 쉬시면 돼요. 편하게. 다시 촬영합니다. 전원 버튼 누르고 하나, 둘, 손 뗍니다. 하나, 둘, 셋. 깜빡이죠? 예. 그럼 현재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쉽습니다. 예. 다시 영상 촬영을 멈춰야 되겠다. 다시 누르고 2초간 누르면 됩니다. 하나, 둘, 손 뗍니다.
자, 일시정지 불 들어와서 현재는 대기 상태입니다. 쉽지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대기 상태 사진 한번 찍어야 되겠다. 그때는 사진은 짧게 한번 누르시고 손을 떼면 됩니다. 짧게 짧게 깜빡이고 불이 들어옵니다. 한번 사진 찍은 거예요. 다시 한번 찍어볼까요? 짝깍 누르면 깜빡이고 들으면서 사진 찍었어요. 그죠? 사진 찍는 것과 동영상 촬영은 다릅니다. 그죠? 동영상은 2초간 누르고 하나 둘 하고 손 떼면 세 번 깜빡이 꺼지면서 동영상이고, 그죠? 다시 멈추려면 누르고 하나 둘 하고 손을 떼면 다시 일시정지 되고, 그죠? 사진을 찍으려면 깔딱 한 번 누르면 되죠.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러면 자, 저는 야간 촬영을 또 하고 싶다 그런 분 있죠. 깜깜한 밤에 촬영하고 싶다. 적외선 촬영하는 법 설명해 드릴게요. 자, 간단해요. 그것도 무선 적외선 촬영을 하려면 동영상을 먼저 촬영을 시작해야 됩니다. 자, 대기 상태. 저는 킨 상태에서 동영상 어떻게 하죠? 2초간 누르죠. 자, 전원 버튼 누르고 하나 둘 하고 손 뗍니다. 하나 둘 셋. 자, 동영상 촬영 들어갔죠. 이 상태에서 전원 버튼만 작게 한번 누르면 적외선 촬영이 됩니다. 작게 한번 눌러볼게요. 작게. 자, 적외선 램프가 돌았죠. 이게 카메라 상태에서는 보이지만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걱정 마세요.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빨간불. 지금 현재 적외선 촬영입니다. 깜깜 밤에 촬영하는 거예요. 네, 쉽지요. 전원 버튼 한번 딸깍 동영상 촬영을 누르면 불이 들어오면서 이제 촬영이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사람 눈에는 안 보인다고 말씀드렸어요. 카메라만 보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적외선 촬영이 끝났다. 그러면 다시 전원 버튼 작게 한번 누르세요. 그럼 꺼집니다. 그죠? 이 상태는 일반 촬영이에요. 예, 일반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적외선 촬영하고 싶다? 한번 누르세요. 적외선 켜지죠. 예. 적외선 촬영은 일반 동영상 낮에 촬영하는 거하고 똑같은데 전원을 켜고 촬영 중에 전원 버튼 한 번만 짧게 누르면 적외선 램프가 켜지면서 적외선 촬영이 됩니다. 적외선 촬영 멈추려면 전원 버튼 한번 짧게 누르세요. 그러면 일반 촬영이고요. 자, 촬영을 마무리하겠다. 끝났다. 그럴 경우는 다시 2초간 누릅니다. 누르고 하나, 둘, 손 뗍니다. 일시정지, 불 들어와있죠. 계속. 네, 대기 상태. 너무 쉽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차분하게 한번 해보시고요. 아까 이 상태에서 이제 전원을 끄시려면 어떻게 계속 누르고 계시면 됩니다. 계속 누르고 계세요. 그럼 5번 깜빡이 꺼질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났습니다. 전원 꺼졌어요. 자, 사용법 설명해 드릴 거예요. V5 예, 설명해 드릴 거고요. 보조 배터리 좀 얇게 돼 갖고요. 유장성도 강하고 아주 사용하기 편하고요. 낮과 밤을 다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는 이제 충전해서 꼭 사용하셔야 되고요. 충전할 때 여기 램프가 이 밑에서 충전한다고 그랬죠. 여기는 컴퓨터에 연결해서 영상을 보실 때 꽂는 단자고요. 밑에 충전할 때는 여기에 꽂아서 아답터를 여기에 충전하시라고 그랬어요. 예.
설명해 드렸고요. 다른 내용은 설명서에 잘 제가 표기를 해놨습니다. 어렵지 않고요. 동영상 보시고 촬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에서 판매하고 있는 V5 보조 배터리 카메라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보시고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누르시면 좀 고맙겠고요. 계속해서 보안정보통신은 새로운 장비를 여러분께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